자, 한국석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한국석유가 지금 오전장부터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지금 24%까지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계속해서 지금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전고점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오늘 갭상승으로 그냥 고점을 시원하게 뚫어버리니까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우리 한국석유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여러분 목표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런 내용들에 지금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현재 한국석유 들고 계시다면은 영상 끝까지 차분하게 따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한국석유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최근에 만들었던 이 고점대까지 오늘 돌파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최근까지 진입했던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이제는 수익권으로 가셨을 거예요. 상당히 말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들어온 이 물량들이 지금 개인들의 물량도 물론 있겠지만은 세력들도 물량들을 많이 매수했다라는 거고요. 사실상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이 매집이 되다 보니까 자, 이제는 월봉에서 우리가 추세를 봐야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고 거래량이 크게 터졌던 이 상단 구간 있죠. 대략적으로 지금 25,000원 구간입니다. 이제 25,000원을 목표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지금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 물량도 해소를 할 수 있을지 이게 지금 관건이 되겠습니다. 일단 거래량 자체가 지금 거의 1억 주가 넘게 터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도 1억 주에 준하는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라가야지만 돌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으면은 상단에 있는 매도세가 더 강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25,000원 전후로 밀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25,000원 근처 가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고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는지는 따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수급적인, 이 차트적인 내용들을 살펴봤고 도대체 왜 올라가느냐, 이거부터 다시 점검해 봐야겠죠. 자, 주말 사이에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란이 여러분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을 지금 예고를 하고 나선 상황에서 주말 사이에 본토 첫 공격이 들어갔고요. 미사일 100여 발을 지금 본토에 공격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도 물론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아이언돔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 미사일들을 많이 지금 격추시켜서 피해를 최소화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100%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 본토 내에서 일부 떨어진 이 폭격에 의해서 다수의 지금 사상자도 나온 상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응징을 예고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이스라엘이 이란 공격에 이르면은 15일에 대응할 것이다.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날짜가 여러분들 4월 15일이죠. 계속해서 지금 전쟁 위기감이 고조될 전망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우려하고 있던 이 중동 전쟁이 본격화하지 않을 것이냐라는 지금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지금 전쟁 이슈가 불거지면은 당연히 올라가는 거, 유가 관련주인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국석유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한번 지금 이스라엘로부터 이란 보복 공격이 지금 오늘자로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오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지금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로 상한가는 못 갔습니다. 또 윗꼬리 달고 살짝 밀리는 흐름인데, 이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섣불리 매도 대응할 때가 아니다. 일단 오늘은 무조건 홀딩 해야 된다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당분간 지속이 될 거고, 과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전쟁 위기감이 고조가 되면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들락날락 하면서 주가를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전고점까지 돌파했기 때문에 당분간 큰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한국석유뿐만 아니라 지금 흥구석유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흥구석유도 전고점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유가 관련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당분간 계속해서 종목들을 끌고 가는 대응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구간에서 끌고 가는 것 자체는 좋다. 자, 그런데 결국에 어디서 팔 거냐, 이 목표가가 정말 중요한 상황인데요. 이 많은 분들께서 이 목표가 대응을 잘 못하셔서 과거에도 이렇게 주가가 한번 크게 올라갔지만은 결국에 여기서 매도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이런 밀릴 때 계속해서 그냥 보유하고 있는 이런 대응 전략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준 기회입니다. 이제 여기서 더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밀려버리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평단가 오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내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은 도대체 언제 얼마에 팔아야 되냐. 우리가 이 내용을 정말 계속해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이 매도가 잡는 법은 정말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주식은 이 5일선 이평선을 이렇게 크게 타고 올라가는 시점, 이때는 무조건 홀딩 하시다가 추세가 꺾이는 시점, 이렇게 5일선을 천천히 이탈하면서 빠지는 시점 있죠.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지만은 사실상 여러분들 뭐 저희 유튜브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 바쁘셔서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때 차트를 보고 매도를 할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고 어려움을 겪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매도 포인트, 제가 여러분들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스스로 이런 매도 포인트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동 타점 검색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직접 개발해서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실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날짜 4월 15일 나와 있고, 지금 오전장 제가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9시 27분 지금 시계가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 키시면 바로 먼저 하실 게 종목명 검색, 여기서 원하시는 종목만 검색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석유를 검색해야겠죠. 한국석유 검색하시게 되면은 현재 22% 올라가는 한국석유 호가창이 나오게 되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몇 월 며칠 날 사서 몇 월 며칠 날 매도해야 되는지 이 매수 날짜랑 이 매도 일자가 그대로 표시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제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좀 잘 보이시죠? 과거에 이렇게 연속해서 지금 상승 구간을 만들면서 타점들이 나왔고, 이 매도 타점도 계속해서 만들어줬죠. 이 구간에서만 우리가 매도했어도 적어도 30%에서 40% 가까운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그리고 최근에도 다시 한번 4월 9일 날 이 매수 타점이 나온 상황에서 지금은 매도 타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해라, 홀딩 사인을 지금 주고 있죠. 자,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들? 이 내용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수 가격부터 시작해서 매도 가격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이 한국석유가 도대체 최근에 나왔던 이 9월 13일 타점에서 10월 23일 날 매도하라고 나와 있는데, 이 타점들이 과연 우리가 찾는 그런 타점들이 맞느냐, 실제 차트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9월 날짜로 좀 가시게 되면은 바로 9월 날짜 여기죠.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놓고, 자, 보시게 되면은 10월 23일 날 우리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가 최고가에서 매도할 수는 없었겠지만은 우리가 적어도 바닥 구간에서 잡아서 그래도 한번 상승 파동을 보고 주가가 꺾이는 시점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만 잘 매도했어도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는 과정 속에서 수익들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 매수 타점이 나와가지고 이 4월 3일 이 구간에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계속 주가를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만 쉽게 확인하면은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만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바로 이런 매매들을 가능할 수 있게 하는 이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제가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뭐 돈을 받거나 뭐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거 일절 없고 다 여러분들 편하라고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있죠. 이 4253-6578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은 전부 다 제 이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게 보내드리고 이 설정 방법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절대 고점 매매 따라가지 마시고요. 항상 이렇게 바닥 구간부터 잡아가는 연습들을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도 이렇게 고점 구간 갑자기 뉴스가 나오는 구간에서 오늘도 한국석유 갑자기 전쟁 났다고 하니까 고점 구간 따라 붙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주가가 빠지면은 굉장히 큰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 짧게 손절이라도 하면 좋겠지만은 그때 마침 바빠가지고 손절도 못하고 버티다가 더 크게 빠진 뒤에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저한테 문의가 와요. 저한테 이 종목 여기서 샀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문의가 계속 오는데 주말 사이에도 여러분들 20분 정도가 문의가 또 왔습니다. 제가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런 분들 답장해 주고 있는데요. 사실상 매일같이 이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고점 구간 계속해서 잡을 바에 이렇게 바닥부터 쉽게 잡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분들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저는 무조건 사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도 이렇게 프로그램들 실제로 동작하는 모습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무조건 오늘부터라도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벌써 여러분들 4월도 절반 지나갔고 이런 식으로 5월, 6월 지나가다 보면은 1년 여러분들 금방 갑니다. 제대로 된 매매 방식으로 지금부터라도 바꾸지 않으면은 올해도 여러분들 손실 보면서 마감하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제 하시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수 날짜 그리고 매도 날짜 가격까지 전부 표시해 줄 수 있는 그냥 여러분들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전부 다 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배포 방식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 연락처로 먼저 저한테 뭐 숫자 1번이나 프로그램 달라고 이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것만 하시면 제가 오늘부터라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연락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프로그램 사용해서 제대로 된 타점에서 매수하시고 그리고 매도 타점도 제대로 좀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한국석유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시점이고 아직까지 매도 타점 나오고 있지 않고 홀딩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지금 한국석유로 돌아와서, 자, 일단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항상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항상 매도를 해요. 그리고 빠지는 구간에서는 버티죠. 이렇게 지금 반대로 매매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조정을 주는 구간에서는 반대로 물량들을 모아야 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포인트, 안 그래도 지금 호재까지 있는 마당에 조금 윗꼬리가 달렸다고 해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매도하는 방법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5일선 이평선입니다. 이 5일선 이평선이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이 이평선 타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돼요. 올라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정체되는 구간이 나오게 마련이고, 이 구간 안에서 다시 한번 이평선들이 고개를 숙이면서 이 이평선들을 이탈하는 포인트, 이런 추세가 꺾이는 지점에서 매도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고수익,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제가 최대한 좀 천천히 좀 제대로 좀 설명드리려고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렸는데 좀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이해하신다면은 이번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큰 손해 안 보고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차트를 보실 시간이 좀 만만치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이 프로그램 있죠. 이 프로그램 받아가셔서 그대로 타점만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되니까 요거까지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렸는데 혹시라도 내용들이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갑자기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변동하니까 좀 답답하고 무섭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국석유라고 종목명 적어서 따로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까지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저는 이 종가 흐름 상한가 각까지 갈 수 있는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계속 흐름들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내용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